まずい。
맛이 없다. 곤란하다. 서투르다. 힘들다. 좋지 않다. 난처하다. 불편하다.
많은 분들이 마즈이를 맛이 없다라고 외우셨을 텐데요. 그 이외에도 일본 드라마 같은 것을 많이 보신 분들은 마즈이가 곤란한 상황, 난처한 상황에서도 많이 쓰인다라는 거 눈치채셨을 겁니다. 마즈이에는 다양한 뜻들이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곤란하고 불편하고 난처한 상황에서 쓰는 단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사용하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특히 여기에 있는 힘들다 라던가 서투르다 라는 표현 역시 서투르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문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今のまずかったんですかね。
지금 것 좀 그랬나? 지금 것 별로였나? 지금 것 기분 나빴으려나?
이마 노라고 했거든요. 이 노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대답이나 메일의 회신 등 명사로 표현할 수 있는 특정 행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o를 써줌으로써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죠. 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내 행동이 좀 그랬나? 지금 내 대답이 조금 그랬나? 지금 내 리액션이 조금 그랬나? 등등 다양한 상황에서 이 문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어에서 조금 그랬나? 라는 표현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되는데요. 일본어로 사용하실 때는 좀 그랬나? 라는 말 마즈카탄 데스까네? 라고 쓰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서는 대체적으로 별로였나? 상대방이 내 대답에 기분이 나빴으려나? 불쾌했으려나? 이 상황에서 내가 이 말을 하는 건 좀 아니었나? 라는 뉘앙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バレたらまずいんじゃないの？
들키면 곤란한 거 아니야?
마레르라는 표현은 히라가나로 쓰는데요. 일본어에서 문자나 메시지 등을 보낼 때는 이렇게 가타카나 표기 많이 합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레타라 들키면 발각되면이죠. 마즈인 자나이노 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야? 맞지? 라는 표현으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 이거 들키면 곤란한 거 아니야? 너 이거 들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는 표현으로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의외로 이런 표현들 굉장히 일상회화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二人でいると気まずいよね。
둘이 있으면 껄끄럽지 않아? 둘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아?
둘이 있으면 어색하지 않아?
여기에서 まずい는 앞에 気가 붙음으로써 조금은 더 구체적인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요. まずい, 곤란한데 어떤 것이 곤란하냐? 일본어에서 마음을 표현할 때 心보다 気 많이 쓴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마음이 불편한 것입니다. 二人でいると 둘이서 있으면 마음이 불편하지 않아 라는 표현이죠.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들으시면 껄끄럽지 않아, 어색하지 않아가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껄끄럽다라는 건 상대방과 굉장히 불편한 사이죠. 하지만 어색하다라는 건 상대방하고 나쁜 일이 있었거나 상대방과 불쾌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친하지 않아서 또는 공통 주제가 없어서 불편한 경우를 어색하다라고 표현을 하죠. 굉장히 극과 극인데요. 그만큼 気まずい라는 표현에는 다양한 범위의 불편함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들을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불편하지 않아? 라는 말을 많은 한국인 분들이 일본어로 표현할 때 不便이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不便 한자 그대로 읽으면 불편이 맞지만 이 일본어의 不便은 심리적인 것이 아니라 물리적이고 신체적인 불편함을 이야기합니다. 심리적인 불편함에서는 쓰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마음이 불편하다, 심리적으로 불편하다, 어색하다 라고 말하고 싶으실 때는 気まずい 꼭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まずい。
맛이 없다. 곤란하다. 서투르다. 힘들다. 좋지 않다. 난처하다. 불편하다.
今のまずかったんですかね。
지금 것 좀 그랬나? 지금 것 별로였나? 지금 것 기분 나빴으려나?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지금 것 좀 그랬나?
今のまずかったんですかね。バレたらまずいんじゃないの？
들키면 곤란한 거 아니야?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들키면 곤란한 거 아니야?
バレたらまずいんじゃないの？二人でいると気まずいよね。
둘이 있으면 껄끄럽지 않아? 둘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아? 둘이 있으면 어색하지 않아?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둘이 있으면 불편하지 않아?
二人でいると気まずいよね。